네, 국내 유일 구글 innovator JCParkland 박정철 교수입니다. 오늘은 스타워즈 블루투스 스피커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선물을 받은 건데요. 보시면 제가 워낙 스타워즈 덕후다 보니까 저를 착 이해해가지고 좋은 선물을 해줬습니다. 요거는 이제 스피커 기능이 아니라 요 아래쪽에다가 전원을 넣어서 이 충전을 해야 되는 그러한 포트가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. 드디어 죽음의 별 데스스타가 등장을 합니다. 뚜둥. 네, 이렇게 생겼고요. 요 위에 쪽에 이제 스피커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레이저가 <laughs> 나가는 부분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 옆부분에 이제 충전하는 마이크로 USB라고 하나요? 핀이 아마 5개가 있어서 5핀짜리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마이크로 USB가 들어가서 충전을 하는 부분입니다. 버튼이 있어요. 전원 버튼, 그 다음에 재생 버튼, 그 다음에 전화가 왔을 때 전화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뭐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전화를 받아본 적은 없고 요걸로 그냥 음악을 키시면 되겠죠. 자, 요게 이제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음악을 한번 들어볼 건데 그 전에 일단은 데스스타를 허공에 띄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자석에 의해서 공중 부양을 시킵니다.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뭐 아주 강하진 않아요. 그냥 약간의 이제 자력이 좀 느껴지고요. 요 이제 데스스타에 좀 강력한 자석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뭔가 보이지 않는 요 포스가 이제 존재하게 되는데, 보시면은 요 두 손에다 잘 받쳐가지고 보시면은 여기에 약간 뭔가 밀어내는 힘이 이렇게 산처럼 존재해요. 그래서 이렇게 밀어붙이면 잘 안 붙습니다. 그러다가 조금만 어긋나면은 요란한 소리와 함께 서로 끌어당겨서 달라붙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가까이 대지 마시고 이렇게 올라와 있는 산 정상을 일단 찾으시고요. 그 산 정상에 약간 오목한 부분이 생깁니다. 이거는 정말로 뭐라고 설명드리기 좀 어렵고 손으로 좀 잘 찾아보셔야 돼요. 그 느낌을 찾으시면 됩니다. 아주 제 생각에는 2mm, 3mm 정도 되는 작은 포인트가 존재하는데 거기서 잘 찾으시면은 네, 이렇게 허공에 데스스타가 뜨게 됩니다. 공중 부양 완성이죠. 네, 이렇게. 어이구, <laughs> 아이쿠. 네. 셀을 하는 거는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어이구, 요란합니다, 진짜. 네, 약간 작은 오목한 부분을 찾으시고요. 네. 안전하게 플라스틱을 통과시키겠습니다. 네, 통과해서 네, 공중부양 되어 있죠. 자, 이 상태에서 일단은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원 버튼을 일단 켜주세요. 잠시 누르시면은 전원 버튼이 켜지고요. 아이쿠, 아이쿠, 아이쿠.
요 처음에 블루투스 잡을 때에도 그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시면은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제 스마트폰을 이용을 해가지고 한번 음악을 들어보도록 할게요. 블루투스는 되게 상당히 빨리 잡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음악을 듣는 거에는 큰 지장은 없고요. 최고 출력이 5W입니다. 그래서 5W로 듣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고, 지금 살짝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과 이 윗부분에서 불이 들어와요. 그래서 조금 불을 꺼보면은 약간 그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제가 잠깐만 조명을 좀 줄여볼게요. 네, 혹시 좀 느껴지시나요? 요 조명이 들어오는 게 밤에 보면은 되게 멋있습니다. 이게 왜 다스베이더가 그렇게 요 데스스타를 만들고 싶어 했는지 알 것 같아요. 보기만 해도 정말 뿌듯합니다. 네. <laughs> 집주인이 된, 건물주가 된 기분이랄까요? 자, 음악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멈출 때까지 can't stop. 꼭 깨져봐야 아픈 줄 알지. 그래서 네가 거기까지.
네, 이렇게 해서 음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음악을 평소에 안 들으실 때에도 음악을 꺼두고 그냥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만 보셔도 몹시 흐뭇하실 겁니다. 자, 스타워즈 블루투스 공중부양 스피커 리뷰였습니다. 국내 유일의 구글 innovator JCParkland 박정철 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